그리고 외국인 멤버 두 분 계신데 그 켄신 씨랑 마징시앙 씨는 팀 생활하면서 한국어 실력 좀 늘었는지, 멤버들이 어떤 도움을 줬는지 답변.
네, 켄신입니다. 제 한국말은 아직 잘 못되지만 멤버들이 일본어 할 수 있는 사람 있고 아, 다른 멤버도 제가 몰라는 한국말을 아, 천천히 설명해 주셨으니까 네, 이해가 돼요.
네. 이해가 되고 있고요.
<laughs> 이해가 됐습니다.
네네.
네.
네. 마징시앙 씨는 한국말 요즘 어때요?
네, 맞, 어, 네, 마징시앙입니다.
원래 또 잘 하셨지만, 네.
저는 원래부터 한국어 되게 관심 있고 되게 좋아합니다. 근데 한국어 좀 어려운 거 있어요. 외래어입니다. 저는 <laughs> 중국 사람이라서 외래어 이런 거 항상 못 알아들어요. 근데 옆에 형님들, 여준이 친구들 항상 저한테 천천히 <laughs> 부드럽게 얘기해 주셔서 설명해 주셔서 되게 감사드려요. 그래서 한국어도 이제 점점 늘리고 있어요. 어, 늘, 늘, 늘고 있어요.
어, 어, 자체 정정하시는 거 보니까 확실히 많이 늘고 계신 게 느껴집니다.